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양대림 연구소의 이십 세 청년인 양대림 학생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계미년 정사월 기묘일 경오시에 해당합니다. 대학에 진학을 앞둔 학생이기 때문에 진학과 진로에 초점을 두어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태어난 월이 사월입니다. 사월이면은 병화가 당령하고 또 태어난 날이 오월 육일이기 때문에 여름 이파를 갓 지나여 무토가 사령하는 날에 태어난 것입니다. 따라서 병화와 무토가 핵심적인 작용을 하는 계절에 태어난 것입니다. 병화는 태양을 닮아 공정하고 시시비비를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무토는 넓은 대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병화와 무토가 어우러지면 넓은 대지에 태양이 비추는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병화는 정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학문적이고 또 전통적이고 보수를 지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토는 이 사주에서 겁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매우 적극적이고 투쟁적이고 경쟁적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정인과 겁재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세상을 공정하게 시시비비를 가리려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격이 경금인 것입니다. 무토와 경금이 이차적으로 어우러져 있는 것입니다. 무토는 큰 산이라면 경금은 큰 바위와 같은 것입니다. 사주에서 무토는 겁재에 해당하고 경금은 이 사주에서 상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겁재와 상관이 잘 어우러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상관은 세상을 바꾸려 하는 혁신적이고 개혁적인 마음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겁재의 적극성과 경쟁성이 세상을 바르게 바꾸려는 의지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상관은 정치 성향을 띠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 돌아가고 있는 정치판에 메스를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보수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원칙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폭주하고 있는 야당에 대해서 메스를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검수완박법에 대한 문제점을 낱낱이 해부하고 있고, 최근에는 박홍근에게 무고죄로 고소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의 부조리와 부정의와 문제점을 찾아서 해부하고 있는 젊은 청년의 성향이 사주 월주에서 이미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격과 당령은 경금과 병화로 잘 어우러져 있는 것입니다. 경금 상관을 병화로 조율하고 있기 때문에 세련되고 깔끔하고 정확하고 냉철하게 비판하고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공부를 하여 정치적 상황을 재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대림 학생의 얘기를 들어보면 전문 법학자급에 이르고 있는 것입니다. 대학을 진학하지 않았기 때문에 향후에 진학을 한다면 정치 외교학과나 법학과나 행정학과나 공법학과에 잘 어울리는 사주인 것입니다. 전공학과뿐만 아니라 진로를 생각해 본다면 그는 변호사, 검사, 법학 교수까지 가능한 것입니다. 본인의 희망대로 서울대 가서 공법학을 연구하여 본인이 원하는 길을 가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월주가 정사 월주인 것입니다. 정화는 이 사주의 편인에 해당하고 사화는 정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월주가 정인과 편인으로 혼잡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는 한편으로는 차디차게, 한편으로는 따뜻하게 세상을 재단하고 언변을 토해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냉엄하고 무서울 때는 칼처럼 죄를 다스리고 약자나 바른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따뜻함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특히 앞으로 운로를 보면은 지금 현재는 을묘대운인 것입니다. 을묘 갑인을 지나면은 계축 임자 신해 이런 식으로 해서 목에서 출발하여 수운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수운에 이르면 보다 학문에 집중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역마성이 강하고 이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해외 유학이나 파견의 인연이 닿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수대운에 이르러 전문 법학 교수의 길을 가게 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또 재성이 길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잘 나가는 변호사도 가능한 것입니다. 이 사주는 사월에 태어나고 미년이 또 화기를 더하고 태어난 시가 오화이기 때문에 화기운이 매우 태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에 화가 태양하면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수입니다. 즉 수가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용신이 되고 수를 도우는 금이나 수를 보호하는 목은 이 사주의 희신이 되고 수를 극하는 토나 토를 도우는 화는 이 사주의 기신이 되어 어려움을 안기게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화토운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탄탄대로를 걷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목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즉 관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살인상생을 하는 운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관이 강하게 들어오는 것은 본인의 심적 내면에는 많은 긴장과 스트레스와 압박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코 본인의 마음이 편치 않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로나 피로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는 임인년인 것입니다. 임수 재성이 들어오고 임목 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금년은 관살 혼잡이 더욱 강화되기 때문에 특히 정치판의 문제를 더욱 신랄하게 비판함과 동시에 본인이 많은 갈등을 겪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야당을 비판하다 보면 야당 지지자로부터 많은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심하면 협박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갈 길을 꼿꼿이 잘 가고 있는 꼿꼿한 선비형의 스타일인 것입니다. 관상을 보더라도 전형적인 대쪽 같은 선비형에 가까운 것입니다. 따뜻한 가슴과 냉철한 머리로 법체계를 잘 이해하여 세상사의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어주길 기대하는 것입니다. 일주가 기묘일주인 것입니다. 특히 일간에 기토를 두었기 때문에 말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일지의 묘는 절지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분위기에 좌우될 수도 있고 또 로맨틱한 것을 좋아하는 그런 학생인 것입니다. 특히 묘는 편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권력 의지가 매우 강한 것입니다. 따라서 교수나 변호사를 하다가도 정치판에 입문하여 정치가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권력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야심을 가지고 정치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는 일지의 묘와 월지의 사는 사유축 금운동을 하는 사와 해묘미 목운동을 하는 묘와 서로 격각이 되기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다소 고독해질 수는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넘어가는 사이에는 크게 인생에 회오리 바람이 일기 때문에 일생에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변화는 결코 두려워할 대상은 아닌 것입니다. 변화가 바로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본인의 의지와 노력에 의하여 나빠질 수도 있지만 운로의 흐름상으로는 발전하고 좋은 변화를 맞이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연지와 월지, 월지와 일지, 일지와 시지가 전부 격각이 되고 있는 것이 특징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규칙적으로 격각이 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기가 맑아지게 되고 가는 길이 순탄해짐을 의미하고 스케일이 매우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많은 변화를 통하여 많은 발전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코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모험과 도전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도전과 모험이 많은 기회를 부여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임인년은 원국에 들어오면은 인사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인사형이 형성이 되면은 목생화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조정과 조율과 수정을 해야 하는 왜곡과 모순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건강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